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이 이기는 방법, 양포의 멋진 행마로 상대방은 꼼짝 못하고 외통수를 당하게 됩니다. 과연 어떤 멋진 행마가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포가 이쪽 라인으로 대충 넘어옵니다. 예, 초는 둘 게 없죠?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 포가 다시 앞으로 넘어와서 그 다음에 이쪽 포가 요 자리 가서요. 왼쪽으로 넘어갔다가 이쪽으로 추로 요 자리를 차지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? 궁을 올려서 포가 다시 넘어옵니다. 그런 다음에 이 포가 어딜 차지해야 될까요? 요 끄트머리로 가서 그 다음에 궁을 이렇게 내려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? 병이 진격을 합니다. 그럼 포가 이제 움직일 것이, 안 움직이네요. 움직여봤자 뭐 영향가가 없나 보죠. 이렇게 넘깁니다. 이때 넘어가네요. 늦었죠? 이런 식으로 해서 상대방 꼼짝 못하죠. 다시요. 자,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 포도 넘기고 이 포가 이렇게 요 자리 차지한 다음에 저 끝자리로 가기 위해서 다시 포를 이렇게 위치를 해둔 다음에 다시 궁을 놓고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? 요거를, 자, 이거를 진격을 합니다. 그럼 이제 움직이네요. 움직이면은 포를 살짝 넘겨서, 예, 둘 게 없죠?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주 깔끔하게 외통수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장기박보 한이 이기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